오늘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9장 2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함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6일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습니다. 예수의 옷은 이 세상 그 누구도 더 이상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새하얗고 광채가 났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말했습니다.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초막 세 개를 만들어 하나에는 주를, 하나에는 모세를, 하나에는 엘리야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몹시 두려웠기 때문에 베드로는 무슨 말을 해야 좋을지 몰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구름이 나타나 그들 위를 덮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의 말을 들으라. 그 순간 그들은 주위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이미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오직 예수만 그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산을 내려오시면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단단히 일러 두셨습니다. 인자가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제자들은 이 일을 마음에 새겨두면서도 죽은 사람 가운데 살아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몰라 서로 물어보았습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물었습니다. 왜 율법학자들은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말한 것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참으로 엘리야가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시킨다. 그런데 왜 성경에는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할 것이라고 기록된 것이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엘리야는 이미 왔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에 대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그를 자기들 마음대로 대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이 산 위에서 변모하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에 들어서신 이야기 중에 다소 어색하게 갑자기 삽입된 이야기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수제자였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예수님께서 따로 일부러 데려가셔서 보여주신 이 사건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거라는 것이죠. 먼저 오늘 본문의 표현들과 배경들은 그럼 읽다 보면 출애굽기 24장에 모세가 시내산 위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또 하나님을 보게 된 그 사건에 그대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사건의 출애굽기 24장의 표현들이 반복해서 등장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어요. 곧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 그때와 오늘 본문이 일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출애굽기 24장과 오늘 본문의 일치를 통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먼저 2절에 이렇게 시작해요. 6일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산 위로 데려가셨다라고 해요. 언제로부터 6일 후입니까? 어제 본문 사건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말하고 예수님께서 자기께서 어떻게 구원을 당하고 죽임당하고 부활하실 것을 밝히신 후에 공개적으로 예수님의 이 메시아 사역, 이 사역을 공개적으로 가르쳐 주신 후 6일 후에 세 명의 제자만 데리고 산 위로 올라가셨다라는 거예요. 그럼 마가복음에서 6일 후에라고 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은 굉장히 특별합니다. 마가복음 1장에 예수님께서 40일 후에 금식하신 후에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다라는 이 기록 이후에 두 번째로 나타나는 것인데, 이것은 당연히 의도적으로 마가가 이렇게 기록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무엇을 의도했는가? 여러분 출애굽기 24장 16절에 보면 시내산에 오른 모세를 기록하는데 6일 동안 구름이 산 위에 머무는 시간을 보냈다라고 기록해요. 그리고 7일째 되던 날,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불러 만나 주신 사건이 나와요. 여러분, 그러니까 마가가 오늘 이야기, 이 변모하신 예수님, 그리고 엘리야와 모세를 만나서 대화를 나누시는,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이 6일 후의 일은 언제입니까? 7일째 되던 날에 있었던 일을 기록한 거예요. 이 모든 것이 가리키는 것은 하나입니다. 그것은 바로 스스로를 인자라고 칭하셨던 사람의 아들이면서 선지자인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이 인식하는 그 정도에서 머무셨던 예수님께서, 메시아 비밀을 잘 지켜보시던 예수님께서 스스로 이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시라는 것, 이것을 드러내 보여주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런 가르침은 세 가지로 우리가 나타납니다. 첫 번째가 2, 3절에 변모하신 예수님입니다. 2절에 이 하반절을 보면 예수께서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습니다 라고 기록해요. 여러분, 이 부분의 문법이 굉장히 재밌는데 우리말 성경에도 그냥 예수께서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다라고 말해요. 그런데 원래는 원문에는 수동태로 변하셨어요. 직역하면 예수께서 변화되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재밌죠? 변화가 이미 다것에 의해서 변화가 되셨는데 그 변화의 주체를 변화를 일으킨 주체가 예수님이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되려면 뭐가 말이 돼야 되냐면 예수라는 분이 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존재여야만 가능한 문법인 것입니다. 이걸 신적 수동태라고 학자들은 말하는데 예수님이 이 변화를 만들어내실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어떤 변화입니까? 3절에 보면 이 세상 그 어느 누구 더 이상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새하얗고 광채가 나는 옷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그 변화.
예수님이 바로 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분이어야 된다는 것을 전제한 표현인 것입니다. 여러분, 2, 3절에서 결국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변화되셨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인자로운 스스로를 신적 권능으로 새하얗게, 이 세상이 그 누구도 만들어낼 수 없는 새하얗게 변화되게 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토록 밝게 빛나는 흰옷을 입은 인자이신 예수님의 모습은 인자로 오실 이 메시아를 기록한 다니엘서 7장을 보면 다니엘서 7장 9절에 하늘의 보좌 위에 앉으신 하나님께서 그 왕좌에 앉아 계셨을 때 하나님의 모습을 표현한 기록과 똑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즉 예수님이 변화되신 이 과정과 새하얗게 빛나는 모습의 결과의 모습은 예수님이 그저 특별한 능력과 권능과 은혜를 받은 존재로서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모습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4절인데 변모하신 예수님, 곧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이야기하는 것을 보여주세요. 여러분, 지금 이 유대인 3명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유대인들에게 모세와 엘리야는 너무나 특별한 존재였어요. 모세는 율법의 수여자였죠. 엘리야는 선지자 중에 대표 선지자였어요. 이들 모두가 그들을 가지고 있는 대표성과 상징성은 대단했어요. 특별히 그런데도 오늘 마가는 예수님과 이 두 사람이 무슨 대화를 나눴는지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지 않아요. 오로지 세 사람이 대화하고 있는 모습만을 목격하고 있는 제자들에 집중하고 있어요. 그 목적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엘리야와 모세는 모두 시내산에서 산 위에서 하나님의 현현을 직접 목격한 대표 인물들입니다. 곧 오늘 예수님께서 엘리야와 모세와 산 위에서 함께 만났다는 것, 함께 이야기를 나눴다는 것을 제자들이 봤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이것을 시청각 교육을 통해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모세와 엘리야 모두 사실은 죽음을 보지 않고 승천한 인물들입니다. 모세는요, 이 신명기 기록을 보면 느보산에서 죽었고 죽은 것처럼 기록돼 있지만 성경이 어떤 여지를 남겨놓냐면 그 무덤을 하나님께서 찾을 수 없게 하셨다라고 기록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모세는 이 땅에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이 올리셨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엘리야는 우리가 아는 대로 엘리사가 보는 광경에서 하늘로 들림을 받는, 그렇게 이 땅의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려졌죠. 곧 모세와 엘리야 모두 죽음을 넘어서서, 이 땅의 육신의 죽음을 넘어서서 부활의 영광의 상태로 들어간 인물들을 상징한다라고까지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둘과 대화를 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오늘 본문 후반에 넘어갈 때 너 마음에 새기고 나중에 이것을 기억하도록 하시는 일로서 이것을 보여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고난과 부활, 죽임을 당할 것이고 부활할 것인데 이 부활의 영광을 다시 보게 될 때 제자들로 하여금 이 사건을 기억해 아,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셨다. 그리고 부활의 영광으로 다시 살아나실 것임을 확증시켜 주시기 위해 보여주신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비록 지금은 다 이해하지 못하지만 부활의 주님을 목격하고 변화된 새 제자는 여러분 오늘 이 광경을 통해 완전한 이해 가운데 들어가게 됐을 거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가르침은 7절인데요. 그때 구름이 나타나 그들 위에 덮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 들려왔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그의 말을 들으라. 출애굽기 24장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의 실제로 나타나시기 전에 그분의 영광의 임재의 상징인 구름이 그 위를 덮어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똑같이 이 하나님의 임재가 오시기 전에 구름이 먼저 덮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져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의 말을 들으라. 성부 하나님께서 직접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확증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음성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을 때 하셨던 말씀과 같아요. 그러나 그때에는 예수님만 이 음성이 들려졌어요. 사람들에게는 음성으로 들려지지 않았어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제자들에게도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직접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사건의 중심, 이 세 가지의 사건의 중간에 있던 베드로는 5절에 일단 엘리야와 모세와 대화하고 있는 예수님을 보고 너무 놀래가지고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게 좋겠어요. 그리고 초막셋을 짓겠다라고 자기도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고 이 얘기를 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냐면 주여라고 부르는데 사실 이 단어는 헬라어 랍비라고 불렀어요. 랍비는 선생님, 저기 주여, 저 높은 사람을 칭하는 통상적인 존칭이었어요. 여러분 보이십니까? 어제 본문부터 예수님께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이시요, 메시아이신 것을 직접 계시해 내고 계시는데 여전히 주는 그리스도시요라고까지 말했던 베드로와 제자들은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전히 선생님, 제가 여기에 있는 게 너무 좋으니 초막셋을 짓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계속 자신을 계시할수록 너무나도 놀랍게 제자들은 너무나도 인간적으로 가고 있고 더 몰 이해 가운데 가고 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쩌면 오늘 제자들에게, 특별히 사랑하시는 세 제자들에게 스스로를 계시해 주시고 이 말도 안 되는 이 꿈과 같은 이 그림을 보여주신 것 같아요. 나중에라도 깨달을 수 있도록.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중에는 절대 부인하지 않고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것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여러분, 이 베드로와 제자들의 이 무지 앞에서 사실 우리도 같은 상태에 있을 때가 너무 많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는 은혜를 누릴 때 너무나 모든 것이 믿어지고 깨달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지만 예수님의 이 길을 따라 나서기 시작하면 얼마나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고 없는지, 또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무지하고 왜곡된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가 깨닫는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없는 나이고 부족하고 연약한 나인데 그래도 과거의 나를 보면 어떻습니까? 지나고 나서 보니 내가 지나온 그 모든 시간과 사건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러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부재하셨던 것 같았는데 사실 하나님이 부재하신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보다 문제들을 더 존재했다고 인식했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내가 특혜와 욕망으로 더 많은 것들을 요구했다라는 것. 이 모든 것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의 약함이나 우리의 부족함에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끝까지 기회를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우리가 믿음의 시련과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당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그 시간을 통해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세 제자는 비록 당시에는 예수님의 신성을 다 깨닫지 못했지만 10절을 보면요, 예수님의 명령대로 이 일을, 자신들이 보고 들은 이 일을 마음에 새겨 두었다라고 마가는 기록해요. 이런 마가가 이걸 기록할 때 그냥 기록하지 않았죠. 적어도 베드로와 사도들을 보면서 심지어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기까지 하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했는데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 일을 겪은 베드로의 심정이 그럼 어떻겠습니까? 찢어지듯이 아팠을 거예요. 하나님께 너무나 죄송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주님이 다시 자기를 찾아와 주고 약속하신 성령으로 성령의 충만한 세례를 입고 예수님의 증인이 된 베드로는 이 새겼던 일을 기억하여 부활의 증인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그리하여 순교의 길을 걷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신적 하나님의 현현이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고 깨달아지지도 않는 것 같은 그 시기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을지라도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변하지 않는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는 것, 지켜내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불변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 새기어 넣고 이 말씀을 되뇌어 하나님의 실제 응답이 이루어질 때까지 지켜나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인 줄 믿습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말미암는 거라는 것처럼 여러분, 다른 것이 우리의 믿음을 고취시키는 것이요 계속해서 지속시키는 게 아니에요. 기적이 있어야 믿음이 자라나고 기적이 발생해야 믿음이 자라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기적이 하나도 없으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음으로 인내할 때 믿음이 자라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쳐 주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직접 가르쳐 주기를 원하세요. 어떻게 가르쳐 주십니까? 말씀을 통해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확실한 방법은 말씀을 새기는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소리내어 말씀을 읽고 읽은 그 말씀이 귀로 들리고 들려진 말씀이 계속해서 읊조려짐으로 말미암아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과 육 가운데 가득 채워져야만 성령께서 이 새겨지고 있는 말씀을 통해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시는 은혜가 경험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의 삶의 순간순간 가운데 생동하여서 떠오르게 하시고 인식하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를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당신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누구로 인식되고 계십니까? 당신의 고백이 어떠하다 하여 주눅들거나 우쭐해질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직접 가르쳐 주시기 때문입니다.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려지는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오셔서 당신에게 가르쳐 주시고 계시해 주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은혜를 사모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여 읽고 읊조리고 듣고 그 말씀을 새기어 주님과 동행하는 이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